정우, 니가 bind 넣어라. 이거 그거 좀 애니메이션 길어서 이것도 좀 빨리 들어가야 돼.
한 십 초쯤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Bind 넣었어요.
오케이. 분원 들어갔어요.
오야, 이제 얘한테 십억 뜨네. 오.
피통이 많은 건가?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까요? 저 이 분 사 분으로 합시다, 그러면.
음.
잠시만요.
아씨, 걸렸다.
피통이 피통이 많은 건가? 그래도 오십 퍼센트 들어갔는데 피가 덜 까진 느낌인데?
어, 뭐야, 밑에 거 안 보였는데 이렇게 있어.
아, 맞다. 여기 fountain 들어가지? 그거, 그거 맞아.
음, fountain 잘 깔아야 된다.
오른쪽 구석에 깔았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칠만 천 히어로의 딜이다, 이 자식들아.
잠시만.
너 한 대 맞으면 온다. 반대쪽 가야지.
저, 저 그 장, 그 뭐냐.
나이스. 저쪽으로
다, 다 무시했는데요?
어, 잠깐만, 나 죽었다, 이거.
내가 칠만 천 히어로다.
에테가 안 눌려.
검기 뺐어요.
오케이.
시드 링 갈아 껴두시고.
검기 왼쪽.
한번 터트려야 되는데?
안 돼! 이거, 이거 힐 들어오나? 기절 걸렸을 때?
안 들어와요.
기절 때 안 들어가.
그렇고.
아파, 씨발년아.
여기 진짜 메카닉 좋겠다.
어, 메카닉 진짜 좋을걸, 저기서.
검기 날라오는 중.
잡고 있어 볼게요.
아씨, 해도 나갔네. 아, 목숨도 나갔네.
검기 한 번 더.
어디로 쏘냐?
이분 것들 킬게요.
어.
Bind on.
잠시만요. 전 아직 약간 남았어요.
아이고, 죽었다.
니가 신호줘라, 정우야.
어, 뭐, bind 지-, 지금 걸죠, 그럼.
아, 왜 이러냐.
어.
나 죽었네.
아! Bind 걸렸다.
Bind 넣었어요?
Nice. Bind 걸려서 난 살았다, 일단. 저 힐 좀요. 아이고, 못 가야 돼.
아, 넣었는데.
빠져야 돼.
정말 무서운 보스구만.
으아.
어, 죽겠다 이건. 제발 왼쪽 봐. 그렇지, 나이스. 아!
이거 게이지 잘 보면서 해야 돼.
아, 씨발,
와. 근데 게이지가 다 찼을 때는 어디서 피해야 되냐 이거.
이거?
세렌 반, 세렌 반대쪽.
구석에서.
세렌 반대쪽.
어그로 서로 잘 끌어주는 게 중요하겠구만.
어, 이거 어그로 잘 끌어줘야 돼. 나도 오랜만에 해서 지금 헷갈려서.
어질어질하다 오랜만에 하면.
으, 안 좋았다.
너 죽을 것 같은데? 오, 사네.
이거 게이지 다 차가는 사람들 구석에서 게이지 채우세요. 게이지 빼세요 이거.
세렌도 이제 보면은 나로 필수 아닌가?
이거 몸박대면 안 들어가는 게 엄청 중요해지, 중요하긴 해요 세렌이.
나로 필수겠네.
됐어요, 극대로.
불독도 있잖아, 헤이즈.
그럼 그래 건말패에서 먹히는 게 맞나?
그래, 불독이라 하면서 좀 편했다는 생각이 든 적이 없긴 해.
어, 아. 불독은 아닌 것 같아.
이게 나로만 그러는 게 말이 되나? 차별 아니야?
나로 맨날 유티로 더 약하잖아.
이거 극딜각 보자. 정우야 bind
네.
오케이.
준비라.
바인, 극대 준비할게요, 됐어요.
오케이. 세렌 이쪽으로 오면 바로 갑니다.
와, 잠깐만. 한번 터뜨리고 싶은데?
아, 얘, 쟤 저기 있으니까 계속 검기만 쏠 것 같다.
그럼 내가
달려가야 이거. Bind 겁니다. 걸었어요.
분원 들어갔고.
저 좀 뺄게요. 이번에 터지면 기절이라서. 아이고.
난 칠십 퍼센트 찬 듯?
살았다.
나이스.
야, 검기 쏘지 마.
야, 일 편은 그냥 진짜 금방 넘긴다 이거. 그치?
아이고.
안 돼.
검기 조심.
와, 컨니 저 위에서 노는 거 봐라.
또 날라댕기나. 비행 청소년이가 니가.
아이고. 아이고.
검기 날려요 왼쪽으로.
아,
이게 또 숙이기로 안 피해지는구나.
아이고. 어, 저 키보드 오른쪽이 이상해요.
숙이기로 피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패턴?
검기 가능, 밀격 이런.
<laughs> 그, 키다운 스킬은 어 극딜 전에 의디를 써야겠네 이거.
한번 터뜨릴게요.
아, 그,
아, 해도 안 돌리고 온 거 좀, 좀 아깝네.
끄악.
해도 돌리고 올걸. Fountain 어딨냐? 저쪽에 있냐?
오른쪽 구석에 깔았어요.
한번 터뜨릴게요.
아이고.
어, 화갔네.
제가 데리고 있어 볼게요. 어, 잠깐만, 안돼, 씨발. 무적이 요렇게 날라가네. 극딜 준비할게요.
확인. 그때 킬게요.
아, 인피 겁나 안 나온다, 진짜.
그냥 쟤네 무적을 쓰고 뽑일 거야.
아,
Bind 걸게요. 정, 아니, 정훈한다. 건영아, bind 좀 걸어봐봐.
Bind 걸었습니다. 아이고, 미, 미스 떠가지고 끊겼어요.
노바 던졌어, 노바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던졌어, 노바 던졌어.
Go go.
끌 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저 그거.
저펠 좀요. 아, 안 먹히는구나, 지금.
아이고.
아, 씨, 또 죽는다, 나. 아,
게이지 차가는 거 잘 봐가면서 하세요.
관기. 음.
와, 뒤에 애니메이션 개볼품 없다.
<laughs>
아,
안 돼, 쟤 저기서 또 공기 쏘겠다. 빨리 밖으로 끄집어내야 해.
저 게이지 좀 채울게요.
게이지.
공기 날라온다.
아, 씨발. 이러면 죽잖아. 어, 안 죽네? 뭐지? 저 원래 다단이 튄 걸로 기억했는데.
연속해서 안 들어가는 거.
아, 나만 싫어해. 아!
으! 아, 잠깐만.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 힐 좀요, 형님.
예, 예.
아복이 이 패 못 보겠는데?
안 돼.
나 인팅온.
이십 초 뒤 극딜 가능?
저 두 개 더. 저도
프레임 사이트예요.
하, 인피 겁나 안 나오네.
한번, 한번 터트리고 갈게요.
이번 턴 피 많이 빼야 돼.
아, 쟤 왜 그, 나한테 쏘는데, 얘 도대체.
이건 내가 갈 것 같은데?
<laughs>
저 한번 터트릴게요.
Fountain 어딨어?
Fountain 또 왼쪽 갔는데 왼쪽에 있어요. <laughs>
오,
어, 원수로 뽑혔어요, 오른쪽. <laughs>
이제 극딜 봅시다, 각.
<laughs> 이거, <laughs> 확인.
올려놓는 중.
그때 저도 올리는 중이요.
나 한번 터트리긴 해야 되는데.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빵이야!
아니, 걸렸나요?
네.
바로 갈게요.
아, 막타 데미지 때 암흑 들어왔어, 씨. 안 돼!
저 한다고 있는데.
다들 뭉쳐 계신지?
와, 죽겠다 나.
오케이.
나이스.
그래서 막 게이지 관리하고 가야 한다는데.
왼쪽으로 오시면 도와드릴게요.
어, 이거 그거 태양 게이지가 최대한 없을 때 가주긴 해야 돼.
다들 고의로 터트려야겠군요.
여기야 왼쪽으로 좀 와줄래?
잠깐만.
이거 언제 넘어갈 줄 알고.
근데 근데 아직 피 많이 남았다.
아, 또 검기야.
썼어. 일단 도어는 썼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나랑 세렌뿐.
왼쪽에 fountain 박을게요.
빠빠. 샤프 그냥 지워요 지금.
오케이.
살 수 있어.
쏠 수 있어.
아이고.
살았다.
저도 이거 한번 터뜨릴게요.
나만 싫어해.
나에게 용을 한 번 더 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응, 해도 까임 씨발.
옆, 옆에 옆에.
아!
안되겠다. 그냥 터트려야겠다.
저 터뜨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검기 반대쪽으로 썼다.
내가 잘 어그로 끌어줬다 임마.
아이고, 해도 날라온다.
아, 해도 바로 날아갔어.
옆으로 똑같이.
아, 왔어야 됐는데 안 왔다. 아, 죽었다.
어, 아, 씨.
오른쪽 힐 해줄 사람.
어?
허. 아, 해도, 해도 나갔다.
이야, 얘 미쳤나봐.
이제 슬슬 이 페 넘어갈 준비하세요.
오케이, 극대 온 있습니다.
잠시만, 그럼 패턴 좀 고의로 맞아야겠는데?
나도 한번 풀어야 돼서.
그럼 나, 나 풀어야
오케이, bind 걸죠?
잠깐만. 물약 좀 먹을게.
제가 그냥 노바 던질게요. 빠레이!
한번 터뜨려야 돼. 돼? 어? 나 풀인 상태로 넘어왔다.
쉣.
태양의 불꽃은 복수를 잊지 않는다.
내가 저 터뜨리려고 했는데.
이야, 이야, 성운 줄 알았어.
이야. 진짜.
<laughs> 아씨.
세, 세렌 피, 피, 피가 몇 조예요?
아, 또 못 싸웠네.
세렌 피 많아요.
나 왜 중앙에 있냐?
야, 어딨냐?
오른쪽 구석. 아, 바로 죽으면 되나?
피하는 것도 잘.
아, 여기 센터구나.
아이, 부씨.
저거 저거 저 위에서 내려오는 레이저 맞으면 안 돼요. 저게 존내 족같은 거라서.
으아!
오, 저 패턴이 안 보여.
아, 저게 가는 거구나.
저거를 맞으면 안 돼요.
갔네, 갔어.
자식, 속박시켜버려주마.
극딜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그니까요. 아, 이거 맞겠는데?
저는 일 분 남았습니다, 극대.
음, 난 한 사십 초?
알겠습니다.
제가 속박시켜놨어요, 왼쪽에.
나는 이 패를 경험을 해봤나?
아,
안 해본 것 같은데.
아이.
뭐, 뭐 안 해봤을걸?
아, 터지겠다, 이거.
봤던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이거, 저기, 안 보이는데.
으악! 야!
너무 많이 맞.
저는 극대 삼십 초 남았어요.
근데 대체 이 타이밍에 딜을 어떻게 넣으라는 거야?
아, 이거 일직선으로 오는 건 뭐지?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내 지금 엔피씨가 또 누르고 있거든. 아무것도 없다.
<laughs>
야!
아,
으, 다들 죽으면 누워 있어야겠는데요?
미안, 미안해.
나 그때 못했어.
어, 이거 죽음 죽음 누워 있어야 돼.